안녕하세요 형님 누나들, 엔톡입니다. 어제 기준으로 드디어 스니커즈의 코인 가격이 나왔습니다. 한때 사천오백 원 이상 치솟았다가 현재 삼천 원 선에서 있는 모습이네요. 다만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혹시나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신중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처음 스니커즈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자그마한 팁과 수익을 알아볼까 합니다. 첫 번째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신발 고르는 법입니다. 스니커즈는 다섯 가지의 항목을 가지고 있습니다. 퍼포먼스는 코인 채굴량, luck은 향후 도입될 아이템 획득에 관한 수치, 테나는 내구도, 퀄리티는 오십 렙 도달 후 거버넌스 코인 채굴량, 피버는 보너스 스태미너입니다. 스니커즈는 신발 육성 시 현재 luck을 제외한 수치를 모두 찍어줘야 합니다. 퀄리티의 경우 오십 렙 도달 시 거버넌스 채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현재 대부분의 유저들은 스니커즈 코인 채굴용 한족, 거버넌스 코인 채굴용 한족 등 다수 신발 육성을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. 따라서 처음 시작한다고 하면 아마도 퍼포먼스, 테나, 피버 정도가 고려사항인데요. 모든 스탯을 일정 부분 찍어줘야 하기 때문에 초기 수치는 크게 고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본인의 운동 능력에 따라 워커, 조거, 러너, 볼트 네 종류의 신발 중 하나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어닝 캡에 따른 레벨업 방법인데요. 어닝 캡은 하루에 채굴할 수 있는 채굴 한도입니다. 예를 들어 내가 스태미너가 백이 있다고 하더라도 신발 레벨업을 통해 어닝 캡을 뚫어주지 않는다면 영 레벨 기준 하루 여덟 개밖에 채굴을 할 수 없습니다. 레벨업을 할 때마다 일일 채굴 한도가 늘어나는 시스템인데요. 따라서 한 번에 모든 스태미너를 태우는 것이 아닌 레벨업 경험치 도달 시 운동을 멈추고 레벨업을 해주신 다음 어닝 캡을 뚫어가시면서 다시 운동을 하시는 게 채굴량의 손해를 보지 않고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한족이나 세족의 경우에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스탯 찍는 방법입니다. 사실 이 부분에 대해 아직 정답은 없습니다. 테스트와 다른 부분이 있고 아직 오픈한 지 육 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두 의견을 공유하며 최적의 방법을 찾는 단계입니다. 육 일간 운동을 해본 결과 초반에 퍼포먼스에 스탯을 줄 경우 그 효율이 말도 못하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영 레벨 일 점 이의 퍼포먼스 수치로 운동을 진행했을 때 스태미너 일당 받는 리워드는 약 영 점 이오 개 정도였습니다. 현재 이십이 스탯을 퍼포먼스에 저는 주었는데요. 이 경우에 약 일 점 일 개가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초반 레벨업을 하시면서 퍼포먼스의 모든 수치를 주실 경우 두 개의 문제점이 있는데요. 사족의 경우 초반 퍼포먼스 몰빵 시 채굴량이 어닝 캡을 넘어서는 일이 생깁니다.
쉽게 말씀드리면 스태미너는 남아있으나 어닝 캡에 걸려서 채굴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. 또한 어마무시한 수리비의 문제입니다. 레벨이 증가함에 따라 수리비는 더욱 증가를 합니다. 따라서 위 두 개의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현재 내구도 소모를 약 오십 퍼센트로 줄여주는 수치인 테나를 삼십오를 만들어주기 위해 렙없이 테나를 먼저 찍거나 아니면 퍼포먼스 이, 테나 삼 등 스탯을 나눠서 찍으면서 채굴과 내구도 소모를 모두 챙기는 방법을 사용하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아직 정답이 없고 개인 성향에 따라 스탯 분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생각보다 테나의 수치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저는 지금 총 여섯 족의 신발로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레어 한 족, 노멀 다섯 족의 구성인데요. 처음엔 여섯 개를 한 지갑에 넣어서 이십구 에너지로 운동을 해보았으나 현재는 랜드 스냅샷 물량 다섯 족을 제외한 레어 한 족, 노멀 다섯 족으로 두 지갑으로 나누어 운동하고 있으며 이렇게 해서 구성한 에너지는 레어 한 족 십오 스태미너, 노멀 다섯 족 이십이 스태미너로 총 삼십칠 스태미너를 사용 중이고 추후 랜드 스냅샷이 종료된 후 노멀 세 족, 레어 한 족 플러스 노멀 두 족 구성으로 총 사십오 스태미너를 활용하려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오늘은 육 일차 수익 정산입니다. 육 일차는 두 계정 이십칠 에너지 레벨 사 레어 조거와 레벨 구 노멀 조거로 이십칠 분간 운동을 진행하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얻은 총 채굴 포인트는 삼십 점 삼팔 스니커즈 코인이며 수리비로는 팔 점 삼오 스니커즈 코인을 사용하여 총 이십이 점 공삼 스니커즈 코인을 얻었습니다. 구월 칠일 영상 만드는 현재 시간 기준 스니커즈 코인은 덱사타 기준 삼천백사십칠 원으로 총 육만 구천삼백이십팔 원의 수입을 얻었습니다. 현재 스니커즈는 어제 상장의 여파로 신발값이 더욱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. 상장 전 노멀 신발이 약 천칠백 클레이였으나 현재 이천오백 클레이 정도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신발 한 켤레 한 켤레의 가격이 낮지 않은 만큼 혹시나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신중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내 말씀 하나 드리자면 또 다른 국내 M two E 프로젝트인 트레이서가 내일 minting을 진행하는데요. 간단한 일정을 남겨놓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유튜브 채널에 커뮤니티 활성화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